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종목은 가온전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가온전선의 주가가 여러분들 7% 상승을 하면서 지금 63,500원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 가온전선의 주가의 흐름을 보면요, 이 4만 원대의 바닥권을 찍은 이후에 자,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가온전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그런 가격 전략대로 굉장히 우상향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를 보시면은 최고가가 7만 원대, 여러분들 요 차트 보실 줄 아시죠? 요 7만 원대가 고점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매수 주체를 보면은 이번에 이 7만 원대라는 이 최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가 가능한 그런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일단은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은 미국 시장과 이 유럽 시장, 중국 시장까지 이 AI에 대한 이 개발, 자, 이 개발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활성화를 통해서 데이터 센터가 많이 생기고 있어요. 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바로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이 전력이 필요합니다. 전기가 필요하다는 이야기겠죠. 자, 이런 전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바로 발전소가 필요하죠. 이런 발전소에 대한 부분은 뭐 원자력 발전소, 태양광 발전소, 풍력 이런 다양한 발전소들이 많이 필요한데, 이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이 전기를 어디로 보냅니까? 바로 도시와 공장으로 보냅니다. 자, 특히나 이 데이터 센터로도 많이 보낼 텐데, 여기에서 이 수십만 볼트 되는 이 전기를 이 데이터 센터에 다이렉트로 보내지 않고요. 이 변압기를 통해서, 자, 이 변압기를 통해서 바로 이 데이터 센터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변압기가 굉장히 지금 부족한 상황이에요. 즉, 이야기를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서 이 변압기에 대한 수요, 자, 수요는 넘쳐나고 있는데 공급이 부족하다는 이야기예요. 이 변압기의 공급이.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 변압기에 대한 이 서로 니즈가 굉장히 많이 넘치고 있고, 공장을 풀 가동시켜도 모자랄 만큼 이 변압기에 대한 이 수혜가 굉장히 많이 예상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2024년도 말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지금 젠슨 황이 이 CES 2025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이번에 이 박람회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AI에 대한 개발을 본격적으로 2025년도부터 진행할 것이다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 뜻은 뭐냐?
이 AI 인공지능에 대한 개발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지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굉장히 많은 전력량이 필요하고요. 전력망도 필요합니다. 자, 전기가 필요하면은 이 전기를 공급하기 위한 전력망이 필요하고요. 이 전력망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다? 바로 이러한 변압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변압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기업이 바로 가온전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바닥권에서 6만 원대까지 올라왔고요. 매매 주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렸는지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보시면 최근에 이 기관들과 투신들이 굉장히 많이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쵸? 자, 뭐 투신들뿐만 아니라 금융투자 이렇게까지 기타 금융까지 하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전기 산업 중에서 가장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잘 날 수밖에 없는 기업들을 골라서 뭐가 생기고 있다? 바로 이 ETF. 자, 주식형 펀드가 생겨나고 있다는 이야기야. 주식형 펀드는 직접 해당 실물을 담아서 펀드 형태로 만드는 거를 주식형 펀드 ETF다라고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런 투신과 금융투자 연기금들까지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실물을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인 거고, 외국인들 자금들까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2025년도에 이 AI에 대한 발전을 할 수밖에 없고, 이번에 CES 2025에서 발표를 했어요. AI를 개발하겠다. 미국 정부도 이야기를 하고 중국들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변압기에 대한 시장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그동안 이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측면도 2025년도에 최고치를 갈아엎을 것이다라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가 슬슬 올라가고 있는데, 자, 거래량이 우리 여러분들 관심 받기에요. 우리 개인분들 관심 받기란 이야기예요. 이거 누가 매집하고 있어요, 현재? 외국인들과 기관들, 연기금들은 싹쓸이 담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서 누가 매도해요? 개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들은 여기서 뭐 5%, 10% 수익을 보는데, 이것들을 전부 다 기관 외인들이 받아내고 낸 뒤에는 어떻게 된다? 더 크게 주가를 상승시킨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 개인분들이 수익을 많이 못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현재 주주분들, 현재 이거 가격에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더 올라갈 거예요. 충분히 이 가온전선은 2025년도에 목표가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 1차 목표가 15만 원, 2차 목표가 자, 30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왜냐? 매출과 영업이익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들. 매출과 영업이익을 생각해보면은 충분히 지금보다 약 5배 이상, 곱하기 5배 이상 매출액이 나옵니다. 자, 지금 얼마예요? 63,000원대입니다. 63,000원 곱하기 5 해봐요. 그럼 30만 원 간다니까요, 여러분들. 65, 30 아닙니까? 충분히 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가온전선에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중요한 내용들을 그럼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이 AI와 관련돼서 지금 우리나라의 K전선이 슈퍼사이클을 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엔비디아 쪽에서 먼저 시작을 했죠. 엔비디아. 젠슨 황이 바로 이 AI 개발을 해서 전 세계 넘버원으로 만들겠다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유럽도 마찬가지로 이 AI 개발에 뛰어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이 전력량은 늘어나고 있는데 변압기가 부족한 상황이에요. 변압기가 없다 보니까는 뭘 못해요? 구축을 못하는 거예요. 전력망을. 전력망을 구축하려면 변압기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미국 시장에서 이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자, 지금 신재생에너지 프로젝트도 다들 아시죠? 자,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변압기가 부족해서 지금 프로젝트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입니다. 변압기가 부족합니다. 자, 수요는 넘치는데 공급이 부족하면은 공급하는 업체는 당연히 뭐다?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고요. 가격도 올라갑니다. 자, 니네 지금 미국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가 니네 거 변압기 다 매수해줄게, 사줄게, 가격을 올려도 우리가 사줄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2025년도에는 가온전선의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력주들을 좀 자세히 봐야 돼요. 지금 전력주보다는 지금 현재 뭐 양자 컴퓨터, AI, 자, 이런 종목들이 뜨고 있죠. 그런데 이걸 잘 뜯어보면 양자 컴퓨터라든지 AI라든지 이런 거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전력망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이 바로 이 변압기 시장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같이 갈 수밖에 없다. 먼저 양자 컴퓨터와 AI가 선행이 되고 그 뒤에는 바로 뭐다? 전력망과 관련된 이 변압기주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이 가온전선 같은 경우가 미국 법인을 100% 인수한 게, 자, 얼마 전에 작년 말에 인수를 했죠. 바로 이 LS 거. 자, 이 LS전선 거에 대한 부분을 100% 인수를 했습니다. 미국 법인입니다. 자, 미국 법인 인수한 이유가 뭐냐면 미국 시장에서 이미 이 LSCUS라는 이 기업이 있어요. 미국 법인인데 이미 미국 쪽에서 계약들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었던 기업입니다. 자, 가온전선이 바로 이 기업을 인수했다는 거는 앞으로 미국 시장에 더 많은 공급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법인을 인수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가온전선도 원래는 이 LS에서 파생된 기업이에요. 원래는 LS였는데 따로 뛰어나와서 가온전선하고 함께 따로 분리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LS 쪽에서 여러 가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계약들을 많이 따내잖아요. 그러면 가온전선이 들어가서 이 변압기를 공급을 해요. 여러분들. 항상 유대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LS전선에 대한 매출도 함께 봐야 된다. 공급 계약도 함께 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가온전선이 하고 있는 업무 보시면은 여러 가지 많이 하고 있는데, 자, 이런 초고압 케이블, 자, 이런 초고압 케이블들도 엄청나게 많이 만들고 있고요. 이런 통신 광 케이블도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이 스마트 전력, 요즘에는 자동으로 꺼지고 전력 감소하고 하는 이런 스마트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초고압 케이블들이 굉장히 많이 앞으로는 깔릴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된다는 거죠. 자, 지금 여러 가지 송전선망, 배전망에 대한 부분까지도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모르면은 앞으로 미래가 어떠한 니즈를 원하는지를 모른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앞으로 전선 케이블주가 강세를 얻을 수밖에 없다. 왜냐? 지금 미국이 중국산 고압 케이블을 아예 수출 제재, 자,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중국산이 굉장히 저렴했어요. 가격적으로 가장 강력했던 부분 뭐다? 저렴했다. 그런데 이런 기술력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우월하거든요. 가격 때문에 공급이 중국한테 조금 밀렸었는데 이번에는 중국산을 미국이 배제를 한대요. 왜냐? 이번에 미국과 중국이 냉전 체제에 들어갔어요. 트럼프는 중국을 굉장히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G2 기업으로서 따라오려고 하는 거를 미국은 못 봐요. 미국 우월주의 아닙니까, 트럼프가. 그래서 중국산을 제한을 하는 이런 고압 케이블들을 이번에 누가 다 가져간다? 가온전선이 다 가져갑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온전선의 수혜를 주가가 얻을 수밖에 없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주시고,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유 뭐겠어요? 당연히 지금도 여러분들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을 생각을 한다고 하면 지금도 저평가되었기 때문에 매집하고 있다. 이거는 여기 전고점인 7만 원대를 돌파 무조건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 7만 원 선이 오면은 여기에서 자, 상승했다가 횡보하다가 상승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상승했다가 한번 눌러줄 수도 있습니다. 자, 과연 이게 어떻게 형성이 될지, 아니면 여기서 올라왔다가 7만 원대에서 다이렉트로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미리 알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매수 가격과 매도각을 함께 여러분들과 진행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가온전선을 보유하신 분들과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반드시 꼭 알아야 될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고요. 자, 제가 알려드리는 이 실시간 소통방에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가온전선에 대한 공급 계약들이 얼마 이제 남지 않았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23-8849로 여러분들께서 가온전선 할 때 이렇게 가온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가온전선에 대한 앞으로의 굉장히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 매매 전략과 함께 이 공급 계약 내용들 미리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드렸죠. 이 공급 내용과 관련된 내용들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를 빌려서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날 수 있는 기회 잡으시고요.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자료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것도 있어요. 이번에 제가 업데이트 해 놓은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꼭 무조건 좀 받아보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이 목표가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가온 전선할 때 가온이라고 꼭 작성해서 문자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로 신청해 주신 분들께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거고요. 이 소통방에서는 항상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오전 8시 30분부터 장 끝날 때까지 실시간으로 매수가, 매도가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해 주시고요. 무료 추천 종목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자, 지금 요 종목들 보세요. 자, 많게는 여러분들 뭐 200%, 적게는 30%대까지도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죠. 자, 가온전선도 지금 4만 원대 보내드려서 지금 6만 원 돌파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 다시 한번 또 나간다 말씀드렸고, 이번에 우리 신규로 2025년도에 처음으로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이번 요 세 종목, 요 종목 자 50% 이상 수익 가능한 종목입니다. 요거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요 파일 제가 매일 업데이트해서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바로 이 종목 여러분들, 자, 가온전선 할 때 가온이라고 두 글자만 신청해 주시면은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위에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가온이라고 보내주시고 앞으로 수익들 많이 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절대 빼놓지 말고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 뭐 궁금한 종목 있다, 나는 물려있는 종목 때문에 투자를 못할 것 같다 하시면은 위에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보유하신 종목명과 함께 여러분들 매수가 있죠? 매수가 함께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종목 분석까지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 자, 이 좋은 하루 그리고 2025년 복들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온전선 할 때 가온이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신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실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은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PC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MACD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100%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80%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20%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스토카스틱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80% 정도 확률이 있지만 20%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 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런 보조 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